또 만났다. 이번엔 복수해봅시다. 이번엔 이겨야지. 곰상어? 곰상어 필요는 해요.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의미는 있어. 아, 이거 또, 아, 들고 가야지 뭐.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들고 갑시다. 1코 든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어차피 1코는 덱에서 많이 나오니까. 곰상어가 겉돈다고? 야생 하이랜더 사제 한번 해보고 싶어. 리노 쓰는 하이랜더 사제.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아, 이것도 낸 걸로 깨줘라. 패티스도. 완전 하이랜더 사제한테 곰상어 작살인데? 물론 아까 낼 타이밍이 없었지만.
죽음이 다가가요.
제 손패 어디로 갔죠 다? 손패가 두 장밖에 안 남았지? 하이랜더 사제 야생에서는 뭐뭐 써 그러면? 리노 쓰고 그 종복까지 쓰는 거야? 그나마 좀 잘 나온다 오른쪽에서. 다음 턴 5코에 할 게 없네. 톨비르나 나왔으면 좋겠다. 4코 할 거는 카자쿠스밖에 없죠. 카자쿠스 아니면은 뭐 할 게 딱히 아키의 치마?
공허를 받아.
그건 뭐 그냥 교환하면 되고. 반딧불 교환해봅시다 그냥 이거. 다음 턴 드디어 쓴다. 드디어 씨. 드디어 써. 넘겼어? 어우, 얘는 진짜 깜짝깜짝 놀라게 하네.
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
체력이 6 이상인 거.
감히 에스윙의 딸에게 도전하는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죽음. 이건 상관없죠. 얘 사니까. 하나 뺐고. <clears throat> 여기서 사바나 아니면 소환사. 오, 예.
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
절균이? 절균 상관없어. 또 들어가면 되니까. 뿅.
가자!
아이씨, 나도 오크하트. 아, 용숨결이잖아 이러면. 이러면 용숨결이잖아요. 아! 하필이면 씨. 톨비르 나이스.
귀여운 것들 내게로 오너라.
반딧불 나와라. 까비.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clears throat> 하나만 더 내면 된다. 죽기 안두인 변신하기 좀 싫지? 죽두인 변신하기 싫을걸. 돌린다, 돌린다. 그래도 써야지 뭐.
이건 그냥 이렇게 합시다. 죽기 안두인 맞기도 싫고
죽음이 다가가요.
때려도 되고 안 때려도 되는데. 절규 오케이. 이것도 뭐 상관없고 1코만 나오면 돼. 오케이, 찾아오면 되죠.
귀여운 것들 내게로 오너라.
냐옹. 퀘스트 깨고 끼고 영능에 때리고 이것도 내고 넘깁시다.
죽음이 다가가요.
이것도 그냥 손패 남겨놔서 이거 돌진 데미지로 했었어야 되나? 아니야, 어차피 이거 내고서 그 다음에 이걸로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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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니까. 이거 그냥 나와서 이거 해도 되잖아? 8 데미지잖아. 이렇게 해도. 이겼는데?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이겼는걸? 복수했다. Rematch. 방어도? 오, 잘해. 상대방 잘해. 고수야 고수. 어? 이거는 이거 달리는 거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달리고 영능으로 간다? 아니, 그거보다 그냥 이거하고 이거 했을 때 죽기 안두인 죽기 안두인 나오고, 그럼 이거 못 잡잖아 어차피.
죽음이 다가가요.
죽기 안두인 나와도 방어도 그럼 7 힐 해도? 이건 내가 이겼는데?
빛이 날 배신했다.
고통이 있어? 대단하잖아.
죽음이 다가가요.
이거 제거하려면 만찬의 사제에 뭐가 있어야 되냐? 다 제거하려면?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10? 그래, 킬각. 이거 잡아야지 뭐해. 엥? 아, 4데미지? 쏘리. 게임이 이상해지는걸?
안 돼. 내가 패배해도
캬캬캬캬캬캬. 개꿀이야. 하이랜더 사제도 이기는 켈레 퀘스트 냥꾼 1tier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게 켈레는 왜 안 나오냐? 이거 켈레 나왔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고
Oh yeah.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갑시다. 켈레 켈레 1, 2, 3인데 들고 가자. 아니야 빼자. 아니야 뺄래. 뺐다가 근데 패치스 나올까봐. 빠샤링크님 안녕하세요. Oh yeah 잘 갈았다. 뚜야님도 안녕하세요.
차라리 그게 낫나? 1코 들고 동전 켈레 2턴에 퀘스트 1코 거꾸로. 그게 나았나? 오케이, 선장도 나왔어요. 다음 턴에 3마나 선장 가도 되고 곰상어로 가도 돼.
진실은 죽음 아래
이거는 곰상어가 더 나을 수도 있어. 패치스 아직 안 나왔으니까 곰상어 내면서 필드 잡으면은 곰상어 잡을 거 없거든요, 상대방 어차피. 기훈님 이 덱 좋아요? 하지 마세요. 이거 누가 합니까 이런 덱을.
피가 강을 이루리라.
전화하지. 이런 덱 전화하지 누가 하겠어요. 못 잡아 들어가 이거.
아, 달콤한 정수.
드로우 봤어? 아! 패치스 아직 안 나왔으니까. 패치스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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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빡쳐. 아, 이거 동전 이거 해야 되는데. 아, 그냥 교환할까?
누굴 쏠까?
교환하고 이렇게만 하고 명치 칠까? 아니면 이걸 낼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게 답이다.
해적의 우열을
피가 강을 이루리라.
켈레를 그냥 주자. 이렇게 하는 거지.
그 하수인은 준비될 거야.
아이 뭐해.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퍼역각이 안 나오니까. 그래 동전 아껴가지고 다음 턴 이것도 할 수 있고. 갑자기 mana pumping 하죠? 오케이.
광대버섯 조금의 신발 미차.
체력 6 이상만 나오면 돼요. 체력 6 이상, 공격력 5 이상. 오케이! <laughs> 이 덱 개센데? <laughs> 오, 이 덱? 1tier인데? <laughs> 개꿀이야. 오, 갈림길. 가초화살. 교환, 교환, 확정. 이거냐, 이거냐인데. 사실 그냥 안 때리고 이거 하는 게 훨씬 낫죠? 한 번 더 나오면 웃기겠다.
광대버섯 조금의 신발 미차.
알라나만 안 나오면 되지. 오케이! 뭐, 이거 한 마리는 때려놓을 수는 있는데, 퍼역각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한 마리는 때려두자.
촌스러운 놈.
잡아버릴까, 그냥 한 마리? 아니야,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참나무, 환드랄 천벌, 휘둘, 휘천. 어우, 제거 잘한다 그래도. 제거 잘했죠, 상대방. 야부.
요렇게? 이거는 잡아야 되나? 육성 다 썼고 천벌 하나. 이거 이득 볼 거 천벌 하나밖에 없잖아? 천벌 하나나 우상? 둘 중 하나잖아.
복수다.
아니면 그냥 열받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죽음이 다가가요.
이러면은 지정이 안 돼가지고 상대방이 주문을 어차피 쓰질 못해요. 화역. 이게 안 되는 게 너무 아쉽다. 퀘스트 깨긴 깨나? 하나 깼는데 나? <laughs> 1코스트가 안 나오는데?
달콤한 정수.
아 잠깐만, 게임 비벼질 것 같은데 이러면 지겠다 잘하면. 아 드루이드도 앵간치 사기쳐야지.
해적의 규율을 따라.
비벼졌어 이러면.
죽음이 다가가요.
아 역겹다. 역겹다 역겨워. 내가 잡아줄 이유가 있나 이거를 먼저? 없는 것 같은데? 잡아줄 이유가? 전설이 나와도 쓸 곳이 없어. 아니 쓸 데가 왜 없어요? 토구의 고리 갈아서 다른 전설 만들면 되는데 쓸 곳이 없다니. 갈아버리세요. 아 도발 좀 그만 내. 날 그만 놓아줘. 와 명치 치는 거 봐. 양심 없어. 톡, 톡.
죽음이 다가가요.
움스러운.
명치 칩시다 이거. 이득 교환 본다. 잠깐만. 이걸 만약에 쳐. 그럼 상대방 이걸로 이거 잡고 이걸로 뭐 요거나 이거 잡겠지? 내가 안 잡았을 때는 상대방이 요걸로 요거 잡고 요걸로 요거 잡고.
어떻게 하지?
아 이거 명치네. 그러니까 사실 내가 지는 게 웃긴데 이거는 내가 많이 사기쳐가지고.
골렘은 여자의
아 궁극의 역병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없네. 응징. 다 못 잡잖아 개체수가 안 돼서.
나의 인정한다.
오케이! 이 덱 센데? 2연승.